누가 봐도 여행 가는 차림으로 떠나요. 떠나요. 둘이서. <laughs> 발가락 꼼지락 해봐. 위에 찍으면 사람들 보이잖아. 드디어 앞순서.
우리의 메뉴는
메뉴는 이거. 이거에 스모키, 스모키 빙하로 변경하고 그리고 생크림 맥주. 사진 선택해. 짜란.
달을 찍어요, 달.
음.
나도 영상 찍어놓을래.
음. 어, no, no.
갑시다. 그러니까 아, 나 온라인 사진 찍어야지.
아니, 가까이서 찍으면 되지. 굳이 확대.
응, 굳이 확대할 건데?
알겠어.
빨리 찍을 거지, 계속 찍고 있는 거야?
<laughs> 너 때문에 멈췄잖아. 아! 밑에!
조심해, 여기 조심해.
어? 어머, 깜짝아.
와, 여기 몰라.
우와!
바깥에 자리에도
야, 이거 양쪽 건물 다야. 나만 조심해서 될 게 아니다.
거꾸로 찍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대감기.
커피를 마셔보겠습니다. 진해 보인다, 그치?
음.
응, 고소해.
오늘의 언박싱.
열어보겠습니다.
그냥 이거 찍자, 이렇게. 그래. 포장 잘해놨다. 우선 카메라부터.
아니야. 아, 그래. 이미 꺼냈네. 짜잔! 카메라, 필카, 우리의 첫 필카.
오, 오늘부터 찍어볼 겁니다.
여기서부터 찍자, 카페에서.
이십칠 장 들어있습니다.
이틀 동안 해야 되니까 빨리 해야 돼.
무려 이만 삼천 원.
우리 목소리 안 들어갈걸, 많이?
하긴 다 감기할 거니까. 아, 이게 엽서고, 아, 이게 엽서인 거야?
응, 엽서도 찢어서 보여.
엽서, 엽서, 엽서부터. 음. 느낌이 좀 힘드네요.
그냥 확 찍자.
오케이.
못 기다리는 거야. <laughs>
자, 우리가 고른 엽서 두 장은
오늘 여기에 편지 쓸 거예요. 편지.
이거는 내 거, 이거는 임가온 거.
우리 커플템도 보여줘.
어, 마지막 아이템은 짜란!
볼펜.
이걸로 편지를 쓸 겁니다. 언박싱 끝!
이제도.
탈탈탈.
짠. 너 뜯어보겠습니다. 뜯는다?
아, 오케이.
우리 지금부터 찍을 거지?
어.
이십칠 장이니까 많이 찍어야 돼.
어, 오늘 찍어야 돼. 잠옷 입고도 찍자. 좋아.
좋아.
좋아. 그럼 내가 인화를 할게.
짜잔. 좋아.
내가 직주해서.
너가 착하니까. 난 못해.
시내 하는 데 있더라.
<laughs>
동나에 조금.
어.
그거 그냥, 아니, 거기 말고.
만두집 옆에 있잖아. 만두집. 그러면
만두집 옆에 어디야?
그 도청 쪽 길에.
그쪽 말고.
거기 흑돼지 있거든.
음.
그래.
그래서,
뜯는다?
응? 아니야, 이거 안 뜯고 그냥 쓰는 거야, 이렇게.
왜 그냥 써?
그냥 써도 되는 거야, 원래 이렇게. 이게, 이게 패키지야.
이거, 이거 포장지잖아.
이게 패키지야.
아, 그래?
깜짝아, 자꾸 뭘 뜯나?
어쩐지 안 뜯기더라. <laughs> 봐봐.
진짜.
얘 뜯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렇게 패키지에 그 다 뚫려 있잖아. 여기도 렌즈도.
아, 아, 난 그래서 어차피 포장지 뜯을 건데 이게 무슨 소용인가 했지.
아니야, 이거 패키지야, 이렇게.
아, <laughs> 이렇게 뜯을 뻔해.
진짜, 씨. 어이없어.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이렇게 돌려서.
찍으면 바로 찍히는 거야?
어, 근데 첫 장은 아마 그냥 그걸걸?
사용법이 없어.
그냥 이렇게 이걸 돌려서 찰칵 찍는 거야. 이걸 보고 한번 해볼까?
아니, 호주를 오사 빠이. 빠이. 끈다. 어, 왜 이렇게 환해져? 더 환해지. 바이. 이와이. 응? 귀여워. 귀여워.
대박. 아무도 없는 방.
안녕하세요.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온다. 안 나오네. 나온다. 안 나오네.
걸린 거 아니지?
내 머리.
나온다! 나왔다! 예. 귀여워. 끝. 끝.
우와, 대박. 야, 거울이야.
헐, 뭐야?
깜짝아.
우와.
대박. 아, 이걸로 된다. 아, 제발. 근데 지금 보니까 웨이팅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그치?
어. 야, 너 옷 끌릴 것 같아. 자, 여기 좀 동영상 하러 보면.
둘이야.
동영상 하러. 네. 완전 핏물살이.
안녕하세요.
근데 내가 사진 안 보여줬나? 다시?
어, 나 안 보여줬는데. 너가 사진 찍어서 나 보내줘. 짠! 잠깐만. 하나, 둘, 셋, 짠! 아, 기분 좋아. <laughs> 빠이요.
두 장씩, 두 장씩 찍어. 왜 내 쪽이 완전 그림자죠?
안녕. 빠이용. 야, 여기 이쁘네. 목줄도 있지?
응, 목줄도 있어.
어, 근데 목줄이 다른 것 같은데? 어, 아니, 똑같아.
아니야, 회색으로 똑같아.
아까 걔네? 왜 여기까지 왔지? 한 마리, 두 마리. 뭐야, 온다. 세 마리, 네 마리.
하필이면 너무 늦어가지고 그런 소품샵 같은 데도 문 닫았고.
우리 산책 중.
소품샵 구경하고 싶은데.
산책 중.
나 혼잣말 하는 것도 오지게 찍혔겠네.
어. <laughs> 인사해줘. 아요. 빠이. 우와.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나?
Города из тех, что хочет, хочешь быстрее покинуть.
Can I?
Песни полярной ночи во сне. Я рассекаю небо над ледяной пустыней. Я рассекаю небо во сне.
대박. 야, 야경 봐, 야경. 대박. 야, 너무 좋아. 어떡해?
대박.
야, 미쳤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미쳤다, 미쳤다.
야, 대박. 야, 대박. 야, 관람차보다 훨씬 좋아. 안녕.
이제 편지 쓰기로 했어요. 김진이가 고른 엽서에 제가 편지 써요. 안녕. 잘 자.
Good night.
<laughs>
안녕. 바이. <laughs> 어떻게든. 야, 그래도 필카 없으니까 훨씬 수월한데?
어?
필카가 없으니까 훨씬 넣기가 수월한데, 아까보다?
그러게.
남는다, 남아. 하나 더 넣을 수 있겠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콰이어트 플레이스 괴물 다리 아니냐고.
잠깐만, 내가 도와줘야 돼. 씨, 너무 무서웠어.
됐다.
됐어? 두 번. 놔도 돼.
안 되는데?
안 되네? 대박. 대한일본 진행. 아, 천 원!
천 원. 뭐야, 저거 찍으려니까 저래줬어. 어, 뭐야? 웨이팅을 위한 커피.
내 말이. 얼마야?
식전 커피.
삼천오백 원?
식전국수. 너 것도 찍어줄게. 안심, 등심, 목살.
다리를 무릎을. <laughs> 원래 막 다른 데는 맛없는 데는 진짜 막 딱딱해서 딱, 딱 자르면 날아가는 게 알지.
음, 맞아. 어, 나 그거 안 좋아해.
나도. 그래서 스콘 잘 안 먹거든. 근데 여기 너무 맛있어 보여서.
편지 읽을 거예요. 꺼낸다?
얼른 관심 좀 가져줄래?
참.
이렇게 한다.
X는 뭐야? 아, 이거야?
어, 이거야.
설마?
<laughs> 나, 야, 나, 나도 지금 보면서 내가 왜 이러는 거지?
X가 뭔가 했다. 생각해 X 이러길래 생각하지 않는다고.
그니까 생각하는 게 아닌가? <laughs> 난, 난 내가 썼는데 X가 뭐지?
다 읽었어요.
이러고. 다 읽었어요.
내가 더 많이 쓴 것 같아.
뭐래? 내가 글씨만 닦잖아. 비슷하네.
글씨, 글씨도 비슷하네.
기분이 좋습니다.
인정 편지.
그럼 나도. 가로로 찍어주고. 우리 같이 보고 브이로그 만드는 거잖아.
안 볼 건데?
안 만들어.
아싸.
진짜 안 만들어.
어? 아, 저번 것도 못 만들었으면서.
만들고 있거든?
바라바라.
너무 느린데.
뭐야, 저거 결합을 어떻게 하는 거지? 신기하다.
그러게.